랭크 가보자. 한섭이 재밌잖아. 한섭이 또 이제 한국어로 하는 정이 있어요. 정이. 한섭은 살린다는 개념이 없어요. 죽은 사람을 살릴 수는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이 한국 서버를 삭제시켰다가 이제 스킨은 그대로고 MMR을 완전 그냥 리셋시켜가지고 하드 리셋 시켜가지고 새로 시작하든지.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그 뭐야 한국 프로들한테 이제 돈도 좀 이렇게 한섭 지원금 줘가지고 한섭으로 데려오든지. 그리고 좀 abusing 같은 것도 빡세게 잡고 트롤이랑 그러면 살릴 수 있을지도? 아, 나 그거 예전에 그 애들 있는 디스코드 방에 올라온 건데 뭐 그니까 아이디 파는 그게 글인데 막 뭐 아시아 서버 뭐 불멸 3? 뭐 스킨 뭐뭐 있고 친구 창에 뭐 DRX 버즈 베인 등등 프로게이머들 다수 친추 가격 50만원 그거를 올라온 걸 봤는데 와 씨야 50만원이냐? 우리 친추가 왜 50만원이냐 이러면서. 제트 남는 거 하겠습니다. 남는 거 할게요. 선pick 부탁드립니다.
잠시 후.
아니 선pick하라고 했더니 레이나 제트 클로브를. 이런 뭐 해야 되지?
예요?
되들어갈까? 아니다, 사이퍼 한 판 하겠습니다. 세이지요? 아, 세이지 하면 게임이 파괴돼요. 너무 사기라서 랭크에서. 세이지는 랭크에서 하면 너무 사기라서 게임이 파괴됩니다. 하면 안 돼요. 안녕하세요.
에피나예요?
<laughs> 아, 근데 내 팀 보이스를 한번 내가 들어보고 싶네. 이게 바로 그건가?
에피나 왔네.
와우, 방송을 확인하신 모습 파이팅 해봅시다. 와우, 좋은데! 모르겠네. 비슷비슷한 듯?
혹시 이거 이기면 동상 올려주나요?
아, 그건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서 파이팅 파이팅 해봅시다. 당돌하신 분이네. 알겠어요. 오, 7인당.
아, 혹시 유튜브 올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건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서요.
그냥 경쟁해주면 안 돼요?
<laughs> 클로브 형님만큼 하면 가능하실 수도?
클로브 못하는데? 제가 훨씬 잘해요.
아, 확인했습니다. 보여주세요. 오, 와, 다시 B로 가주시면서 다시 B 갈게요.
알아서. 첫 게임 하다
제트님이요?
네네.
몇 살이신데요?
저 지금 14살이요.
<laughs> 14살이요?
아, 18살, 18살. 고등학생.
와, 4살을 깎아버리시네. 아시아 서버 점수를 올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저 아시아스 저 950점이에요.
어? 진짜? 구라 같은데? B long 잡아봐, 잡아봐. 950점. 오, 한 명도 한 명도 950점. 아니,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
형 하나, 욕탕 하나, 욕탕 하나, 욕탕 하나.
아, 까비 까비.
혹시 에피나님 그냥 여기서 미친놈만에 입털면 유튜브 올려주시는 건가요?
네? <laughs> 아니요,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, 제트님. 그 950점의 포스를 한번 보여주시면 올라갈 수도? 근데 950점 아니신 것 같은데요. 아쉬우시던데.
95점이에요, 95점.
<laughs> 그러니까 어딜 개구라탄을 지금 950점에 한국인이 없는데 씨발. 어이가 없네. B 없어요, B 없어요.
욕탕 욕탕 욕탕.
샤워 개좀, 샤워 개좀.
아, 잡았어, 잡았어. 기다려.
와우! 꺼지고. 맞짱 뜨든지, 맞짱 뜨든지. 제트형 95. 아,
야?
뭐?
후커. 둘둘둘둘둘 둘둘 형들 둘둘 후커 둘.
오, 비야, 비.
깨면서 전진.
야.
살아주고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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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님들 실력이에요, 실력. 다 실력. 방금 뽀록이라 생각하는 사람 손. 이게 뽀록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. 나도 손.
에피나 궁으로 몇 킬하면 인정이에요?
궁으로 딱 4kill만 해주세요.
진짜요?
예. 근데 한 서버를 안 한 지가 거의 한 1년이 됐는데.
도장 몇 킬 되면 올려주시나요?
아니 자꾸 막 올려달래. 미치겠네. 스카이 혼자 B? 오케이, 킬뎃 확인. 37 3kill 7death. 오케이. 넌 내가 이기지. 대신님 볼게요.
아, 나 왜 봐요? 아.
나이스. 얘도 개피.
어리 예?
와우.
예?
나이스 스카이님 개피 나이스. 진짜 A야.
호카, 호카.
B 올 수가 없어.
아니야, 응이야. 아. 칼, 칼, 칼?
さよなら.
완전 오바.
뭘 밥 많이 먹은 버니 같은 놈이야 이씨. B long 하나. 오, 달려오는데?
에이메인 클.
반다이 하든지.
호카.
아, 이거 이겨주면 인정하겠습니다 진짜로. 제트님 화면 봐요 말아요. 화면 봐요 말아요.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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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딱 봐, 딱 봐. 딱 보고 있어 지금. 오케이.
1킬이 다운 1킬.
오! 아니 950점 안 돼? 와, 차단할게요.
에피나님, 에피나님.
네.
시험 9.5점은 안 돼요?
<laughs> 시험 9.5점이요? 9.5점이면 저랑 비슷하시네요.
9점이요.
이겼어!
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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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그니까 클로브 형 좋은데? 아, 근데 클로브 형 여기서 밴달 떨구는 디테일까지?
이거 주면은 유튜브 올라가나요?
<laughs> 1점이요! 스카이님 1점이요! 가자 가자 샤워 가자.
샤워 있어 있어 스타일 있어.
아니 그걸 왜 이렇게 늦게 말해줘요?
아니 <laughs> 말해줬잖아요.
아, 왜 안 잡아줘 레이나. 아이씨.
<laughs> One tap? One tap? One tap? One, two, three, four.
원,
One, one, one.
원숭이냐? 뭐야 이게?
<laughs> 와, one tap!
공격팀 승리.
One tap 지렸다. <laughs> 젠 메테오 이러고 있네. <laughs> 젠 메테오 지리긴 하네. 게임하자고. 좀 그것 좀 하자. 같이 좀 하자 게임. 오, 잡혔다. 바로 잡혔다. 바로 잡혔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악마의 재능을 가진 찬우다. 찬우 반갑고. 아, 나 클로브 하기로 했지. 클로브 어딨냐? 예의상 형님, 아? 예의상, 어? 먼저 하시라고 예의상 말하는 거 아니야. 나중에 밥 한 끼 하자. 아, 찬우 형 저번에 영별로던데. <laughs> 근데 진짜, 아 근데 목
아니 클로브 에피난데? 목소리가 에피난데?
<laughs>
어, 그러니까 딱 나경님인데?
해롱.
형님 팬이에요.
<laughs> 고마워요. 존맛.
생각했어. 생각했어.
야, 살려줘 제발.
뭐 사람?
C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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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T.
필필필필
나있다.
아이, 왜 이래.
뭐야?
씨발 캐리야.
아니, 나경님, 아니, 셰리프 한번
아, 셰리프보다 고스트가 더 좋아. 셰리프 별로 안 좋아.
저거까지 먹으면 살쪄서 안 돼.
아, 닥쳐 그냥 개코형.
아, 더 먹으면 안 되긴 하네.
Sorry sorry sorry.
<laughs>
챔버 비비.
Let's go.
살짝 나이스.
설탕,
하나 더, 하나 더. 이번 찾아왔다.
Let's go, let's go.
레이나 있었어, 레이나.
저 근데 있어, 사이트.
원수비, 원수비, 원수비. 계단 쪽 조심.
나 던질게.
아,
시원하게 던져, 시원하게 이겨줄게.
아, 싸웠다, 싸웠다, 싸웠다.
형들 나왔어요.
나왔어 나왔어.
연마다, 연마다.
와우!
사이트 둘, 사이트 둘.
하나 더. 어, 거기.
사이트야, 이거 빠져줘.
리얼? 어.
야,
이거 안 뛰었어요?
안 한다 안 한다 무조건 안 한다. 원태? 이거 안 한다. 리얼.
할 것 같아. 오!
아니, 레이나 구매하지 않았습니다. 레이나 형 제 현란한 무빙이 지금 당황한 거예요. 제가 구매하지 않았습니다. 레이나 <laughs> 형. 아, 근데 레이나 형 나를 안 보잖아. 레이나 형 누가 샀어?
아, 형.
<laughs>
CT 하나. 둘 다 하나 더.
아니 그냥 귀여워. 아니 난 자비가 없어. 아니 나는 자비가 있는데 내 쿠로노미 밴달은 자비를 몰라.
오빠, 양인.
아니 저 형 잘하더라. 아니 내가 봤을 때 근데 상대 체임버 형이 abusing이네. C 가자. 아 백사 백사. 아 잠깐. 아니 어뷰가 아니라 핵이잖아.
저 신고 아니야.
이러면 안 되잖아. 아 안되겠다. 레이즈 형 이거 B 박아. 이겨줄게.
오빠 이렇게. 어? 자총.
무브먼트 이 자식아. 알았어.
아니, 오빠 이거 유튜브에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아 이 하려면 캐리 좀 해봐. 4kill 6 대시면 안 돼.
아, 오빠 그럼 3라운드만 나갔다 와있어.
<laughs> 와우 씨.
원설 알았다.
안 설, 안 설.
왔다 왔다 왔다.
원설 오른쪽이랑
CT! 아! 와우 화끈한데.
오른쪽 아래 4대0.
와.
어 안돼.
얘들아 뭐해?
아 안돼. 찬호가 아니 찬호가 존나 못했어.
얘들아 뭐해? 아 리얼 이거 이기는 싸움인데 다들 해주길 바랄게 진짜로.
<laughs>
아 실행 못 걸었다.
어.
어, 진짜요.
아니 씨발. 아니 형! 오이!
아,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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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60, 60.
아. 아니 형들 너무 똥이잖아 이건.
셋.
아! 아니 이거 게임 좆됐네.
나도 뚫고 가는 게 우리 뚫고 가기로 했는데. 에이, 에이.
오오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빠 하나 더. 오오오오.
왜?
둘 다 둘 다.
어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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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하나 더 하나 더. 아 시험 맞짱 뜨든지.
이 뭔데 클로브.
아이, 총관을
와 지리냐?
내가 진짜 A 존나 펴놨어. 씌울 것 같아.
야 이거.
시다 시다 시다.
나 시리, 아, 진짜 저거 미친 새끼야, 저거. 진짜 마플이라니까.
아니 근데 방풀이야 뭐.
<laughs>
새끼가 씨발 싫어 싫어하는데 혼자 여기서 씨발 홀딩 박냐고.
아니 아이소 형 뭔 소리야, 이거 볼 수도 있지.
아니 아이손의 마이크가 뭐 2010년대 다이소에서 산 마이크로 방송하고 있냐?
아니 아이소 형, 마이크에 누텔라가 너무 많이 들어갔잖아.
오!
야, 둘 더, 둘 더.
오.
에이, B main, B main, B main.
아씨. 아니 머리 한 대 맞추고.
그로띠. 이거야 형들. 쉽잖아 게임. 뭐 얼마나 더 해줄까 진짜로. 이번 판 몇 kill 해줘? 3kill 해줘, 4kill 해줘, 5kill 해줘.
내가 봤을 때 51kill 정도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51kill 간단하지.
아, 형 가만히 있어. 가만히 그냥.
<laughs> 아니 아이소 가만히 있어. 한 건 해주게?
좀 할게 이제. 어, 아니 내가 좀 할게.
아 확인했잖아 아이소. 아니, 좀 해줘. 나 좀 쉽게 B에서.
어.
나 베이스 있을게.
어씨, 딱 기다릴게. 어! 오케이!
나이스 나이스.
지글 좀.
어, 까비! 어. 야, 이 새끼들 쨘다!
좀.
형이야, 임마!
씨.
<laughs> 아, 재밌다. 아, 마지막에 찬우 죽이길 잘했다. 안 죽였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. 아, 근데 역시 게임은 진짜 재밌어. 킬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게 참 재밌다, 한국어로. 왜 이렇게 망가졌는가, 서버가.
Otis. Big Dog. Otis. Matt.